안녕하세요. 뷰스타 GEUM-YUL입니다. 가만히만 있어도 적적 갈라지는 수분이 부족한 겨울, 피부관리샵을 가고 싶지만 금전적으로 부담이 되시는 분들, 저만 그런 건 아니죠. 그런 분들이시라면 이 영상 정말 잘 보고 계신 겁니다. 피부 보습부터 진정까지 한방에 케어할 수 있는 스킨케어 루틴 지금 바로 시작할게요. 먼저 자연유래 soybean 콩 오일이 함유가 되어 있는 soybean foam cleanser예요. 이 아이는 제가 클렌징 오일과 함께 아주 잘 사용하고 있는 아이인데요. 국내산 soybean 콩 오일이 피부에 영양감도 주고 수분을 공급해줘서 세안 후에도 촉촉함을 그대로 유지시켜주는 폼 클렌저예요. 그리고 이 soybean foam cleanser는 가벼운 색조 메이크업을 했을 때 따로 전용 리무버를 사용하지 않고도 잔여감 없이 깔끔하게 클렌징을 해줘서 데일리 메이크업을 하는 전 굉장히 편하더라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아이를 케어하는 주부이기 때문에 이 메이크업을 지우는 게 정말 귀찮은데 이런 면에서는 매우 만족스러웠어요. 처음에 짜면 쫀쫀한 제형인데 물과 만나면 하얀 생크림처럼 부드러운 거품이 생성이 돼요. 이 쫀쫀한 거품이 피부의 노폐물에 흡착을 해서 피부를 깨끗하게 세안을 해준다고 해요. 자연에서 온 폼 클렌징이라는 네이밍을 가지고 있는데요. 자연유래 성분이 무려 93%나 함유가 되어 있어요. 병풀, 알로에, 페퍼민트, 유칼립투스, 카모마일 이 성분이 함유가 되어 있어서 피부 보호도 해주고 케어는 물론 건강한 피부로 만들어준다고 해요. 그리고 EWG 그린 등급 성분과 독일 더마테스트사 피부 저자극 최고 등급 인증을 받은 클렌저니까 더욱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겠죠? 다음은 무려 병풀 추출물이 90%나 함유가 되어 있는 센텔라 90 앰플이에요. 이 앰플은 제가 오늘 소개해드리는 아이들 중에서 가장 추천하는 아이예요. 이 센텔라 90 앰플은 피부 진정 뷰티템으로 많은 연예인분들이 추천하는 그런 앰플이더라고요. 트러블이 많이 나는 저도 이 앰플을 쓰고 굉장히 만족스러웠던 아이예요. 무거운 제형이 아닌 가벼운 앰플 타입인데요. 이 아이도 EWG 그린 등급 성분에 독일 더마테스트사 피부 저자극 최고 등급 인증을 받은 아이예요. 이 아이는 정말 가벼운 아이라서 두 겹, 세 겹 계속 레이어드를 해도 밀리지 않고 피부가 그대로 다 흡수를 해요. 그리고 겹겹이 바르면 바를수록 텁텁해지는 느낌이 아니라 위에 바르면 바를수록 수분이 더 꽉 꽉 채워지는 그런 느낌이 들어요. 제가 지금 3번 정도 덧발랐는데요. 피부 겉에서는 어떠한 끈적임도 느껴지지 않고 피부 속은 수분이 꽉꽉 채워져서 탱글탱글해진 그런 느낌이에요. 그리고 이런 느낌은 처음 느껴보는데 다른 앰플과는 다르게 이 앰플은 바르면 피부 속에서 어떤 쿨링감이 느껴져요. 보통 이런 트러블에 좋은 앰플이나 기초 제품들은 피부 겉에서 쿨링감을 느끼기 쉬운데 피부 속에서 느껴지는 쿨링감은 정말 처음 느껴보는 아이인 것 같아요. 피부 진정에 탁월한 효과가 있는 병풀 추출물과 피부 장벽을 튼튼하게 만들어주는 세라마이드가 함유된 이 센텔라 90 앰플은 한번 사용해보시면 정말 반하실 거예요. 다음은 피부를 정화시켜주는 24K 골드 베이스 겔과 펩타이드 앰플 파우더로 얼굴에 영양감을 가득가득 줄 수 있는 슈프림 24K 골드 모델링 마스크예요. 전 개인적으로 이 모델링 마스크를 굉장히 어려워하는 1인이에요. 근데 이 아이는 물로 농도를 조절해야 되는 아이가 아니라 그냥 패키지에 들어있는 1제와 2제를 섞어서 사용하면 돼서 실패할 일이 없어서 굉장히 편하더라고요. 또 이 모델링 팩의 불편한 점은 발랐을 때 흘러내린다는 단점이 있는데요. 이 슈프림 24K 골드 모델링 마스크는 흘러내리지 않고 찰싹 달라붙어요. 바르자마자 쿨링감이 장난이 아니에요. 제가 지금 모델링 마스크팩을 한 지 20분 정도 소요가 되었는데요. 정말 모델링 마스크팩답게 하는 내내 쿨링감과 수분력이 쭉 지속이 돼요. 이 수분감 보이세요? 탱글탱글한 20분이 되어서 떼어내야 되는데 진짜 아직도 수분감을 짱짱하게 머금고 있어서 떼어내고 싶은 생각이 전혀 들지가 않아요. 하지만 이제 시간이 지났으니 한번 떼어보도록 할게요. 와, 오, 수분 진짜 장난 아니죠? 수분감. 저는 그리고 이 겔을 떼어낼 때 좀 덕지덕지 떨어질까봐 걱정을 했었는데 한 번에 착 탈락이 되는 게 너무 만족스러웠어요. 이게 확실히 하기 전과 후가 달라진 점이 이 시원한 쿨링감 덕분에 피부 진정이 확실히 된 것 같고 건조함이 1도 느껴지지가 않아요. 다음은 피부 진정과 보습에 효과적인 센텔라 아시아티카 성분이 함유된 센텔라 시카덤 진정 크림이에요. 이 센텔라 시카덤은 센텔라 아시아티카 추출물이 54%가 함유가 되어 있어요. 여드름 피부 사용 적합성 인증 완료도 받아서 성분에 민감한 여드름성 피부 타입이 안심하고 사용 가능한 진정 크림이에요. 그래서 피부에 직접 발랐을 때 피부가 편안한 느낌을 받더라고요. 이 아이도 전성분 EWG 그린 등급을 획득하고 독일 더마테스트사 피부 저자극 최고 등급까지 인증받았어요. 시카크림 제형은 뭔가 무거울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가볍고 흡수가 빠르게 되고 산뜻하게 마무리가 되는 타입이에요. 얼굴에 발랐을 때 가벼운 제형이기 때문에 금방 수분감이 날아갈 것 같은데요. 의외로 오래도록 촉촉한 수분감을 지켜주더라고요. 그리고 피부에 보호막을 쳐준 듯한 그런 느낌이 들어요. 바르고 난 후에는 이 크림 자체에서 나는 풀잎 향이 코끝에서 맴도는데요. 뭔가 정신을 맑게 해주는 듯한 그런 느낌이에요. 자, 이렇게 오늘 피부샵에 가지 않더라도 집에서 홈 care로 피부 진정과 보습 관리를 함께 해줄 수 있는 스킨케어 루틴을 보여드렸는데요. 도움이 되셨나 모르겠어요. 다음에 저는 더 유익한 영상으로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Trouble, trouble, trouble. Hey.